아우, 나도 얼굴이 많이 상했네. 원진아! 집중해. <laughs> 우리 임영희 대표님이 영상 편지 보내주셨거든? 자, 한마디 해.
네.
아, 저요?
그래. 정신 차려라.
네. 아, 얼굴이 엉터리하고.
오늘 안 내려간다고 말씀드려.
네. 오늘 못 내려갈 것 같고요. 네. 일요일 날, 일요일 날 양산에 가서 뵙겠습니다.
응, 정민이도 한마디,
아, 얼굴 너무
네, 아,
우리.
빨갛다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네, 아직 안 봤어요?
네, 한 번도 못 봤습니다.
네.
언니, 우리 사무실 언니 꽃 때문에 너무 이쁘거든.
고맙습니다.
우리 <laughs> 본부장 맨날 언니 그 아이스크림 얘기해. 또 귤 사서 또 갈게 만들어줘요. <laughs> 우리 조용히.
귤 택배로 보내드리자.
아, 알았어요. 언니 축구 잘 차고 저녁 맛있게 먹고 산해돈 또 파이팅.
맞아, 맞아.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니까 한 나이는 있어야 되는 게 아니니까 사종이 출시가 됐어요.
응. 영희 언니 고마워요 해줘. 영희 언니 고마워요.
언니 고마워요. 영희 언니 고마워요.
꽃 어딨어요? 아, 저기 있구나.
여기.
꽃 여기? 영희 언니 꽃 여기. 언니 고마워요. 고마워요. 너무 예쁘다.